세 번째, 네 번째 재앙은 땅과 관련된 재앙입니다. 땅은 생명의 땅이죠. 하나님께서 창세기를 보면 처음 사람을 만들 때 땅, 다시 말해서 흙을 가지고 아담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원재료는 땅이에요. 땅. 흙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흙은 그런 의미에서 생명이에요. 생명과 같고요. 모든 생명은 흙에서 시작돼요. 이 화분도 흙이 있어야 자라죠. 그러니까 흙은 모든 생명체에게 생명의 그 원천과 같아요. 그래서 생명을 공급하는 공급처가 바로 흙이에요. 그러니까 흙은 매우 중요해요. 흙은 인간에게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흙에 나온 것으로 인간은 먹죠. 성장하죠. 인간은 결국 어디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흙과 함께하는 존재가 바로 이 세상 우리 인간이죠. 인간은 흙에서 왔다가 흙으로 가는, 흙이 인간에게는 참 중요해요. 그런데 이 흙이 인간에게 의미가 없어져요. 흙이 뭔가로 변하죠. 오늘 보면 17절을 보면 아론이 땅에 티끌을 쳤다. 흙을 친 거죠. 그랬더니 흙이 맞아요. 인간을 괴롭히고 가죽을 괴롭히는 이가 돼요. 그래서 땅의 티끌과 같은, 참 땅은 아름답고 좋은 것이었는데 이제 쓸모없는 것들로 바뀌기 시작해요. 땅이 인간에게 생명의 원천이었는데 이제는 인간을 괴롭히는 것으로 바뀌기 시작해요. 여기는 중요한 교훈이 하나 들어있어요. 무엇이든지 다 선하고 좋은 것들이에요. 아름다운 것들이에요. 이 세상에서 아름답지 않는 것은 없어요. 그러나 그것이 변하면 좋지 않는 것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변하느냐 매우 중요하겠죠. 성도 여러분, 땅이 변해서 우리가 먹을 과일이 되잖아요. 그렇지만 땅이 변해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도 될 수 있어요. 땅이 변해서 우리가 우리를 먹을 수 있는 과일이 되고 채소가 되느냐, 땅이 변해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되느냐, 그것은 우리가 하기에 따라 달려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순종의 삶을 살고 땅이 우리에게 생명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이, 그 생명력이 유지될 수 있게 하는 것은 우리에 따라 달린 거예요. 인간에게 달린 거죠. 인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땅은 우리에게 복된 땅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오늘 첫 번째 교훈이에요. 제가 늘 구약 성경을 얘기하잖아요. 구약 성경은 인간과 땅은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봐요. 두 번째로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는데 우리 두 번째 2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시작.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될 것이라. 네 번째 재앙부터 10번째 재앙까지는 이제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해요. 첫 번째와 세 번째 재앙부터는 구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네 번째 파리 재앙부터는 구별해요. 고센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내리실 때 자기 백성들을 보존할 수 있는 권능이 있음을 드러내요. 그러니까 이 지금 모든 재앙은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 것인지 보여주는데, 하나님의 권능은 자기 백성과 그렇지 않는 백성을 구분할 수 있는 권능이 있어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심판을 내릴 권능도 하나님께 있고 심판을 내리지 않을 권능이 하나님께 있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에게 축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릴 권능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을 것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요. 그런데 신약 성경도 그렇고 구약 성경도 그렇고 이 권능을 하나님의 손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그런데 이 권능이라는 2번 각주를 보면 하나님의 손가락 이렇게 돼 있어요. 잘 보시면. 그래서 권능에다가 써놓으세요. 하나님의 손 이렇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손은 신약 성경에 가보면 하나님의 영이에요. 성령이에요.
성령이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생명력을 무한 공급하시는 능력자죠. 그래서 제가 주일날 말씀했죠. 성령은 생명의 영이라고. 오늘 이 생명의 영 대신, 생명의 능력 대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땅이 우리에게 축복의 대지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땅이 축복의 대지가 되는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되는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느냐 의지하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한 고센 땅은 파리 재앙을 구분했던 것처럼 오늘 주의 백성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권능의 팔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의 대지 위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아래 날마다 거하는 백성들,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또는 우리의 삶도 남편들 또 가족들 이웃들의 삶까지 모두 하나님의 보호의 권능의 팔 아래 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권능의 팔 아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저청중앙교회 부흥을 위해서 오늘은 두 번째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새로운 성전 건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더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성도들이 믿음의 길에서 떠나지 않기를 위해서, 오히려 믿음이 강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 코로나를 잘 극복할 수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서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오늘 성도 여러분의 가정의 안녕과 평안과 자녀들의 삶의 축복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박윤지 집사님 아들 군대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